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요, 네트워크 어떻게 동작하나요의 두 번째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첫 번째 영상, 그러니까 라우팅이란 이라는 주제의 그 시리즈 첫 번째 내용을 만약에 안 보셨으면요, 그거부터 보고 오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두 번째고요. 자, ping 동작 과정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ping 명령어 굉장히 많이 쓴단 말이죠. 그거를 기준으로 어떻게 동작되는지를 한번 세세하게 하나씩 칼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요 내용을 기준으로 얘기를 할 때 일단 ping 명령어를 동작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ping 명령어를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우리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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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글 점 컴에다가 ping을 보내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동작이 이루어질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는 거죠. 자, 우리 이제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만약에, 어, 혼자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으시면요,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이 ping이라는 동작 과정에서 세부적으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내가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느냐, 그리고 네트워크 프로토콜로는 총 어떤 프로토콜을 몇 개나 사용을 하게 되느냐, 이걸 한번 정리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어, 한 단계씩 가보도록 하죠. 이 명령을 일단 수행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우리가 실습 환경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환경은 많이 소개를 드렸었는데 저희가 이제 리얼리눅스 사이트 안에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시면은 에이더블유에스의 이씨투라든지 어, 뭐 지씨피 여러 가지 클라우드 사용하듯이 어, 이제 웹사이트 안에서 실습 환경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 회원가입하고 나시면은 실습 환경이 있고요. 실습 환경에 뭐 우분투도 있고 뭐 로키도 있는데 오늘 요 세 개를 써볼 거예요. 우리가 실제 업무하시면서 회사 안에서는 로키라든지 센토에스 이런 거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회사 안에서도 우분투 그리고 우분투 이십 점 공사, 어, 이십 점 공사 뭐 이런 것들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비교해 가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우선은 그 로키, 어, 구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여기서 이제 ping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일단은 수행을 했을 때 어떻게 찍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네트워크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어, 웹사이트를 켜가지고 뭐 네이버 점 컴 이렇게 접속을 해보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렇게 ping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씨엠디, 어, 이제 윈도우 안에서는 씨엠디 명령어를 기준으로 해서 그 안에서 ping을 쓸 수도 있고 리눅스 서버 안에서 ping을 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ping 해가지고요, ping해서 더블유 더블유 점 구글 점 컴 이렇게 해서 ping이 나가는지를 보는 거죠. 안 그러면은 또 뭐가 있습니까? ping을 해가지고 팔 점 팔 점 팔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팔 점 팔 점 팔은 구글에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DNS 서버 아이피 주소입니다. 그래서 아이피, 외부 아이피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부로 네트워크 동작하는지를 확인할 때 ping을 쓸 수 있어요.
자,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점은 뭘까요? 일단은 DNS 서버냐, 웹 서버냐의 차이점이 일단 첫 번째가 있고요. 둘 다 일단 공통점은 외부망이라는 어, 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또 차이점은 여기는 도메인 주소를 기준으로 작성을 했고요. 여기는 아이피 주소를 그대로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스템 내부에 어, domain name system이라고 볼 수 있는 그 DNS 서버에 대한 어떤 세팅이 되어 있지 않다면 요 위에 명령어가 동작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웹사이트 웹브라우저를 켜가지고 네이버 닷 컴을 해서 접속은 안 되는데 이 ping이 팔 점 팔 점 팔로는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게 어떤 차이점이냐? IP 주소로는 되는데 도메인 주소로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차이점은 내부에 DNS 서버에 대한 그 IP 주소 세팅이 안 되어 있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구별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도메인 주소로 했던 부분은 IP 주소가 이렇게 주어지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하는 때와 제가 할 때가 IP 주소가 충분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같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구글이든 네이버든 어, 사용하고 있는 서버, 서버가 굉장히 여러 개 있기 때문에 IP 주소가 다른 게 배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쨌든 ping 동작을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따가 이제 DNS 설정 같은 것들 확인하고 볼 때 어, 다른 배포판에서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명령어 좀 바꿔가면서 가볍게 한번 확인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도대체 뭘 전격 해부를 해보겠다는 거냐? 자, 하나씩 한번 가보죠. 일단 첫 번째로 어, what what is라고 해가지고요. ping이라고 해서 명령을 입력해봤을 때 ICMP 패킷을 보내는 어, 프로그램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ping이라고 해서 우리가 네트워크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할 때 아이씨엠피라는 패킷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ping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티씨피 아이피처럼 어, 실제 에스에스에이치나 HTTP 웹통신을 하면서 뭐 로그인 혹은 결제, 어디에 접속 이렇게 하면서 어, 어떤 알맹이 내용들이 들어있다기보다는 아이씨엠피는 좀 테스트 전용 패킷이에요. 네. 그래서 실제로 예를 들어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네이버 닷 컴 같은 데다가 접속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했을 때 동작이 제대로 안 되는 걸로 로그가 안 찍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어, ICMP 패킷을 전송은 할 수 있으나 어, 네이버라고 하는 웹서버가 응답을 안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반면에 구글은 구글은 응답을 하죠. 아이씨엠피를. 그렇죠? 근데 이 차이점은 뭐냐면 이 외부의 네트워크 통신이 안 되는 게 아니라요. 이 ICMP 패킷에 대해서 응답을 안 해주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ICMP 패킷은 어떤 로그인이나 결제를 하는 것처럼 알맹이가 들어있는 데이터가 아니에요. 그냥 조금은 어떻게 보면 빈 껍데기고 그냥 테스트 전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응답할 의무가 있는 거는 꼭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그리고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요거를 그냥 어, 이제 응답을 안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면은 뭐 전격 해부가 끝나느냐? 아니, 절대 그렇지가 않죠. 어, 왜 그러느냐? 자, 일단은 ICMP 패킷이 나가는 건지, 그리고 또 response가 오는 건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 뭐냐면 이제 tshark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이 Wireshark라고 하는 명령어의 그 프로그램의 GUI 버전이 아니라 어, TUI, 그러니까 터미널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거를 한번 설치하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 뒤에서도 어, 얘기를 하겠지만 요 명령어의 tshark를 통해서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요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또 추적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지를 한번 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DNF 해서 서치를 통해서 Wireshark라는 걸 찾게 되면요. Wireshark 씨엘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Wireshark CLI. 그리고 Wireshark 씨엘아이라는 친구를 이제 installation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패키지 정보가 없어서 정보를 지금 받아오고 있는 중으로 확인이 되고요. 씨엘아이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CLI, 예, 요거를 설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install 예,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우분투에서는 이제 tshark라고 하는 명령어 자체를 그냥 어, installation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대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tshark라고 하는 명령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sudo tshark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피피티 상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인터페이스 명칭. 예, 그래서 우리가 IP link라든지 IP addr 명령어 같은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그, 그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명칭하고 동시에 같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면서 같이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티에이치 영 그리고 마이너스 F ICMP, ICMP. 그 다음에 여기서 목적지 IP 주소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목적지 IP 주소를 확인을 하려면요. 요거를 그대로 터미널을 하나 더 켜서요. ping을 날려야 돼요. ping을. 예를 들어서 구글 점 컴이다. 이렇게 작성을 해서 날리게 되면은 IP 주소를 이제 여기서 얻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요거, 요거를. 예, 그쵸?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다가 작성을 해서 예, 붙여넣기를 해서 요렇게 필터링을 해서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 ping을 이제 전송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전송을 하면은 전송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나가는 거는 보였는데, 그러니까 화살표 방향이 이 오른쪽 방향으로 나가는 거는 봤는데 들어오는 거는 지금 못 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사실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오어라고 하는 거를 같이 줘서 어, 보게 되면은 여기다가 목적지 주소를 같이 작성을 합니다. 네, 어떻게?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요걸 넣어서 같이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나가는 거 들어오는 거를 동시에 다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ICMP 자- 패킷 기준으로 해서 나가는 거 들어오는 거 지금 봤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점 컴을 기준으로 해서 나가기는 하는데 들어오지 않는 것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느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IP 주소를 얻어내셔서 구한 다음에, 예, 구한 다음에 자, 여기서 IP 주소를 바꿔줍니다. 네, 여기서 바꿔주고, 자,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해서 tracing을 걸어 놓고요. 그 다음에 한번 작성을 해보게 되면, 아, 아니다. IP 주소도 바뀌었어요. 좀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그냥 걸어두죠. 네, 어, 다시 바뀌어서 똑같이 됐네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보이시는 거의 결과에서는 나가긴 나가는데 들어오는 건 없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패킷이 전송이 됐는데 아이씨엠피에 대해서 response를 안 해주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어, 모든 서버들이 그리고 모든 네트워크 장치들이 ICMP 패킷을 꼭 응답을 해주는 건 아니에요. 응답을 해주는 경우들도 있고 안 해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ICMP 패킷 자체를 보기는 했어요. 그러면 그러면은 끝나는 거냐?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자, ping이라고 하는 동작 과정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 게 첫 번째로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자, ping을 할 때 우리가 지금 동작 과정에서 더블유더블유 점 구글 점 컴 요거를 전격해 보려고 하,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 동작 과정에서 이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네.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변환하려고 하면은 DNS 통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번째 과정에서 쓰이게 되는 게 뭐냐? 어, 이 DNS 동작 과정에 대한 추적입니다. 그래서 이 DNS 동작 과정이 사실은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ping 동작 과정에서 가장 핵심은 ICMP 패킷을 주고받는 거지만 이 DNS 동작 과정이 사실은 숨어 있다라는 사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파헤쳐야 되는 거는 DNS 동작 과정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우리가 지금 도메인 주소가 IP 주소로 이렇게 변환이 됐죠. 예. 근데 여기서 내부 동작 과정에 숨겨진 게 DNS 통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파헤쳐 보기 위해서 우리가 명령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예, 요 명령어죠. 예, 요 명령어를 기준으로 해서 어, 뭐를 볼 거냐? DNS, 예, 디엔에스라고 해서 IP 주소를 얻어냈는데 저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제 가상의 머신을 통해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십 점 영 점 이 점 삼으로 되어 있지만 어, 실제로 우리가 사용 중인 어떤 DNS 서버 IP 주소는 케이티나 뭐 SK, 뭐 LG 여러 개의 어떤 어, DNS 서버 주소를 쓸 수도 있고요. 외부에서는 이제 구글 어, DNS 서버 주소인 팔 점 팔 점 팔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지금 가상 머신을 기준으로 해서 제공받게 되는 어, 이제 가상의 어떤 DNS 어, 로컬 서버 주소가 아니라 어, 실제로 우리가 사용 가능한 DNS 서버 주소도 한번 볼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금 사용 중인 거에 대한 IP 주소 범주 안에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DNS 서버 주소가 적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검색을 하면 다 나와요. 네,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요. 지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어, DNS 서버 주소들 중에서 네, 이렇게 지금 검색을 해서 나오는 것처럼 KT 쓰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통신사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디엔에스도 바뀌게 되는데 뭘 쓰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어, 중요한 거는 이 domain name을 그러니까 네이버 닷 컴, 구글 닷 컴에 대해서 IP 주소를 얻어낼 때 이 친구한테 물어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요게 어, 내 시스템 안에 등록이 안 돼 있으면은 이 도메인 주소로 통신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어, 보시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한 설정이 우리가 내부적으로는 어디에 적혀져 있느냐? 네, 이티씨의 그 resolve conf 이런 데에 좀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또 외부 주소를 작성을 해서 다른 뭐 팔 점 팔 점 팔이라든지 뭐 KT DNS 서버를 쓸 수도 있고요. 그렇게 지정을 해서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상 머신으로 이제 구동이 되다 보니까 어, 외부에서 사용하게 되는 이제 어 이제 별도의 또 DNS 서버를 주소를 또 기입을 해서 사용 중에 있는 거를 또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어, DNS 그 DNS 서버 IP 주소 부분들 같이 확인을 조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요 부분을 그 요거를 끄고요. 끄고 다른 배포판에서도 볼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우분투 이십 점 공사다. 그러면은 명령어가 조금 바뀌는 거예요. 명령어가 조금 바뀌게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tshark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Wireshark 씨엘아이가 아니라 그냥 tshark를 apt install로 그냥 그대로 받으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어, mncli 명령을 사용하지 않고 어, systemd resolve라고 하는 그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sudo systemd 어, resolve 그리고 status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 여러 가지 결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 이제 DNS, DNS 서버 IP 주소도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배포판에 따라서 이렇게 명령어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방금 전에 우리가 사용했던 거는 이렇게 지금 어, systemd resolve라고 하는 걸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어, 아까 전에 확인을 했던 방법은 이제 엠엔씨엘아이를 통해서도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 이제 봤고요. 그 다음에 어, resolve C, 씨티엘을 쓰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조금 더 최신 버전의 우분투 이십이 점 공사입니다.
자, 생성을 했고요. 이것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포판들마다 명령어 조금씩은 다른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 우리가 뭐 티씨피 덤프라든지 tshark라든지 이렇게 좀 내부적으로 패킷을 캡처하고 확인하고 추적하는 건 거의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 명령어들 거의 비슷한데 이제 어, 간혹 가다가 다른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어, 찾아서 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어, 뭐 챗지피티라든지 안 그러면은 구글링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 동일한 명령어가 다른 배포판에서 뭐가 있는지를 어, 찾아서 하는 수밖에 없긴 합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 어떻게 명령어가 있느냐? 여기서는 자, 네, resolve 씨티엘에서 status를 입력해서 보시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포판들마다 차이가 있다는 것들도 같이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분투 이십이 점 공사로 일단은 확인을 다시 한번 해봤고요. 어, 다시 로키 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네. 로키 구로 넘어가서 이제 어, CentOS 어, 대신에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어, 로키 배포판입니다. 자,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실행이 되면은 바로 붙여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제 뭐냐 했을 때 이 안에서 DNS 네, 마이너스 i 옵션 하면 대문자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요거를 tshark 명령어를 통해서 인터페이스 명칭 이티에이치 영 하고 디엔에스를 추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디엔에스라고 하는 게 결국에 어 이제 domain name, 그러니까 구글 닷 컴이라든지 네이버 닷 컴을 IP 주소 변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한번 추적을 해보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ping이라고 하는 동작 과정이기는 했지만 그 동작 과정에서 숨겨져 있는 게 더블유더블유 닷 구글 닷 컴이라고 하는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변환하는 과정이 사실 내부적으로 숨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한번 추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아까랑은 좀 다르게 뭡니까? 아까는 실제로 외부에 드러나게 되는 ping이라고 하는 ICMP 패킷을 전송하는 것 그 자체를 그냥 봤다면 어, 내부적으로 사실 우리가 보 이지 않았던 DNS 동작 과정도 같이 해부를 해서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IP 주소가 그냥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요. 이 도메인 주소를 DNS 서버 주소에 DNS 서버를 통해서 물어봐서 확인을 한 거죠. 그게 케이티 디엔에스일 수도 있고 엘지 디엔에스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를 물어본 겁니다. 여기 보면은 더블유더블유 닷 구글 닷 컴에 IP 주소가 뭐야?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응답으로 IP 주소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패킷 추적을 해보게 되면은. 근데 어, 요거는 뭐고 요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제 뭐냐면 아이피브이포를 물어보느냐 아이피브이식스를 기준으로 해서 물어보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어, 변환을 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DNS 설정이고 DNS 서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면 지금 두 가지 프로토콜이 튀어나왔어요. ICMP 패킷을 전송하는 거, 실제 목적인 거죠. ping이라는 명령어의 동작 과정에서. 두 번째로는 디엔에스가 숨겨져 있는 것도 같이 봤습니다. 물론 IP 주소를 그냥 바로 입력한다면 ping이 동작 과정에서 굳이 디엔에스를 쓰지는 않겠죠. IP 주소를 그대로 적었으니까. 근데 도메인 주소를 적었다면 동작 과정에서 DNS 동작 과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두 가지를 봤는데 이 두 가지면은 끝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난이도가 조금은 올라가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에이알피입니다. 에이알피. 그래서 사실은 정답이 이거예요. 전격 해부를 해서 봤을 때 ping 동작 과정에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프로토콜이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에이알피도 있고요. 그리고 디엔에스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ICMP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다. 물론 IP 주소를 입력한다면 디엔에스는 생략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에이알피는 어, 무조건 사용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확인을 조금 해볼 거예요. 자, 이게 그러면 왜 쓰이는지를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잠깐 skip했었던 요 내부망, 외부망에 대한 그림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우리가 패킷, 네트워크 패킷이 통신이 될 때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우팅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옆으로 전달, 옆으로 전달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카페에 있든 공항에 있든 예, 가정 집에 있든지 간에요. 우리가 패킷을 전송을 할 때는 내부망인지 외부망인지를 구별하는 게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입니다. 그걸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IP 주소만 보면, 목적지 IP 주소만 보면은 그냥 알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subnet mask라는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리즈 세 번째 영상에서는 subnet mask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subnet mask를 통해서요. 지금 목적지 어, 팔 점 팔 점 팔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어, 그 도메인 주소를 통해서 얻어낸 IP 주소, 그러니까 뭐 구글의 웹서버 IP 주소, 어, 네이버의 웹서버 IP 주소, 뭐 이런 부분들을 목적지 어, 주소라고 치게 되면은 그 목적지 주소가 외부망인지 내부망인지를 subnet mask 확인을 하죠. 근데 만약에 내부망이면요, 내부망 통신을 기준으로 해서 패키지 구성이 됩니다. 그때 MAC 주소, 그러니까 도착지의 MAC 주소가 이 PC 중에서 내가 보내려고 하는 피씨의 실제 MAC 주소가 그냥 적히게 되면 돼요. 근데 이제 외부망일 때는 어떻게 됐었죠? 외부망일 때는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네이버 닷 컴, 구글 닷 컴에다가 패킷 전송을 한다라고 쳤을 때, 뭐 여기다가 ping 해가지고 응답이 오진 않지만 네이버 닷 컴 해서 IP 주소 얻어냈고요. 여기에다가 패킷을 전송한단 말이에요. 패킷 전송을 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그림상에 보이게 되는 MAC 주소, 네, 목적지 MAC 주소가 누가 적힙니까? 네이버 웹서버, 네, 강원도에 있는 네이버 웹서버의 MAC 주소가 적히게 됩니까? 네, 그렇지가 않죠. 왜 그러냐면 네트워크라고 하는 통신은 옆으로 전달이에요. 그래서 가까운 곳에 옆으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가 적히게 돼요. 외부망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리고 라우터의 라우터의 라우터를 거치면서 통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trace route라는 명령을 통해서도 확인이 돼요. 요거는 어, 전 영상에서 첫 번째 어, 시리즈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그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이제 통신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어, 외부망과 내부망을 갈라서 내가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얻어내야 될 수도 있고요. 어, 방금처럼. 아니면은 내부망, 그래서 내부에 피씨가 지금 있는데 그 내부 피씨에 피씨 일인지 피씨 이인지 피씨 삼인지 어, 누가 누구의 MAC 주소인지를 사실은 어, 이제 확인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ARP 패킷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RP 패킷은 기본적으로 broadcast예요. 그래서 이 전체 망에다가 그냥 쭉 뿌립니다. 네, 쭉 뿌려가지고 예를 들어서 피씨 원이다. 그럼 피씨 원을 기준으로 해서 아이피 주소가 있을 거고요. 그 아이피 주소를 기준으로 해서 어, 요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누구야? 그래서 MAC 주소를 얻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broadcast를 쭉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피 주소를 기준으로 해서 누가 이걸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외부망 통신을 하고 싶다면 게이트웨이가 누구야? 라고 해서 이제 또 똑같이 broadcast를 해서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broadcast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RP 패킷은 기본적으로 내가 카페에 있으면 카페 내부, 공항에 있으면 공항 내부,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사용 중인 그 내부 망 안에서만 이루어지게 되고요. broadcast를 쭉 해가지고 어, 실제 MAC 주소를 얻어내기 위해서 ARP 패킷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ARP 패킷이 마지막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추적을 해봐야겠죠. 여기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요. 에이알피라고 하는 명령어로도 확인할 수 있고 아이피 neighbor라는 명령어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피 neighbor를 통해서도 지금 봤는데 아이피 주소 대비 MAC 주소가 어떤 건지가 임시적으로 사실 저장되어 있는 ARP 테이블이 있거든요. 그거를 확인했고요. ARP 명령어 만약에 없다면 여기서 디엔에프 install을 통해서 net tools라고 하는 거를 installation 하고 나서 보시게 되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RP 테이블을 통해서 지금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라든지 지금 DNS 서버의 MAC 주소 이런 것들을 지금 확인해서 저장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임시적으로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테이블을 또 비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과정이 맨 처음에는 비워져 있을 거란 말이죠. 최초에는. 그래서 그 비어져 있는 거를 채우기 위해서 ARP 패킷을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그 ARP 패킷을 한번 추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티씨피 dump 이티에이치 영에서 ARP 이렇게 추적을 걸어 놓고요. 어, 내가 ping이라고 하는 동작 과정을 시켰을 때 확인을 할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지금 ping 동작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안 나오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ARP 테이블에 이미 있어서예요. 이미 있어서. 근데 이렇게 어, refresh를 하기 위해서 중간에 다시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지만 어, 있으면은 있는 대로 그냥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자, 다시 한번 추적을 걸고 어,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테이블을 비워버려야 돼요. 네. 그래서 IP 그래서 flush all을 하게 되면은 비웠다가 다시 채워 넣으면서 어, 외부망 통신을 하기 위해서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얻어내는 ARP 통신을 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추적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보게 되면은 게이트웨이, 요게 사실은 내가 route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마이너스 n 옵션을 주게 되면은 게이트웨이 MAC 주소 이렇게 IP 주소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underbar gateway라고 나오지만 마이너스 n을 해서 numeric하게 IP 주소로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게이트웨이가 이제 그 IP 주소가 있지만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가 뭔지를 얻어내야 돼요. 네, 왜 그러냐? 옆으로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MAC 주소가 없으면은 어, 패킷의 어떤 이제 그 전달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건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고, 어, 그 부분을 얻어내기 위해서 ARP 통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통신을 할 때 게이트웨이의 어떤 MAC 주소를 얻어내는 그 과정에서 지금 어, ARP 패킷이 전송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부망 통신이라면 어, 내부망 IP 주소를 기준으로 해서 또 똑같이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who has라고 하는 게 적혀져 있죠. 그래서 누가 이거 가지고 있는 거야? 라는 거를 이렇게 물어보면서 어, 이제 MAC 주소를 얻어내게 되죠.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ping이라고 하는 명령어를요, 만약에 더블유더블유 닷 구글 닷 컴을 했다라고 한다면 어떤 어, 이제 과정이 있는가를 전격 해부를 해본 거고요. 첫 번째로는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ARP 패킷이 필요하다 이거죠. 아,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도메인 주소를 일단 IP 주소로 변환을 해야지 ICMP 패킷을 전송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망 통신을 하기 위해서, 그 구체적으로는 DNS 서버와의 통신을 하기 위해서 ARP 패킷을 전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게이트웨이에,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MAC 주소를 얻어내기 위해서입니다. MAC 주소를 왜 얻어내죠? 게이트웨이 MAC 주소를 왜 얻어내죠? 외부망 통신을 하기 위해서. 근데 만약에 내부망 IP 주소였다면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얻어낼 필요는 없죠. 네. 어, 내부망의 특정 IP 주소의 MAC 주소를 얻어내야죠. 똑같이 ARP 패킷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부망인지 외부망인지를 찾아낸 다음에 어쨌든 MAC 주소를 얻어내야 돼요. 네. 그래서 만약에 외부망이면 게이트웨이의 MAC 주소를 얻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엔에스입니다. 디엔에스를 왜 해야 되느냐? ping을 ICMP 패킷을 보내려면 IP 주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 도메인 주소를 IP 주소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때 사용하는 게 디엔에스고요. 요거는 내부적으로는 UDP 프로토콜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정리가 될 수 있는 게 뭐냐? 아이씨엠피입니다. ICMP. 그래서 아이씨엠피라고 하는 친구의 패킷을 보내는 게 사실 ping의 궁극적인 목적이고요. ICMP 패킷은 테스트 전용 패킷이기 때문에 어, 다른 서버에서 응답을 안 해줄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한다. 네, 그리고 응답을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다. 네, 그런 것들도 같이 얘기를 했고 ICMP 패킷을 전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격 해부를 해봤을 때 세 가지 과정이 중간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사실은 우리가 어, curl이라는 명령어라든지 아니면은 브라우저를 켜가지고 뭐 웹사이트에 접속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의 과정들이 거쳐지게 돼요. 그래서 ARP, DNS, 물론 아이씨엠피를 쓰진 않죠. 웹서버 통신이나 SSH 통신을 할 때는 이제 티씨피아이피를 사용하게 되니까 또 티씨피아이피의 과정까지도 중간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난이도가 좀 있었는데 ping이라는 동작 과정에 대해서 전격 해부를 조금 해봤고요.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시간에는 어, 외부망인지 내부망인지를 구별하게 되는 subnet mask에 대해서도 한번 가볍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음 영상을 좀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댓글도 남겨주시면 어, 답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